언제부터 이렇게 먹게 됐지? 어느 순간부터 주인공을 바뀐. 자, 주인공을 하자. 주인공. 헉, 빨리 구해줍시다. 그러니까 저렇게 놓는 건가 봐요. 어, 저, 잠깐, 저 여주, 제 여주 아니에요? 아까 그 여자? 그 채찍질하는? 어머, 어머, 삑삑아! 아니, 빽빽이, 제 빽빽이가 제일 불쌍하네, 진짜. 나 여기 꼈는데? 그걸 뭐 하는 것 같은데? 어, 저 위다. 딱 보니까 이 위다. 이렇게. 끼고, 이렇게 끼고, 이건 얘인데, 얘를 어디에 끼냐? 하나 더 낀 데 있는데? 아니, 그 커플 걔네 아니에요? 커플? 어, 쟤 나비다. 봤다, 봤다, 봤다. 나 봤다. 자, 삑삑이 일로 와. 됐어. 오케이. 이제 여기구만. 자. 아더, 아더? 뭐야? 아, 아, 제로 바꾸라고? 오케이. 오케이. 잘하고 있죠? 자. 어, 아이고, 미안하다. 이번엔 여기에 뭐가 있을까? 느낌, 느낌적인 느낌을 볼 때. 우선 이런 건 다 깨져야 되고. 아, 얘는 그게 있어야 된다. 오케이. 이렇게 이걸 바꿔줘서. 아, 됐네. 아이. 아, 정말? 너야, 너, 너. 딱 보니까 너다. 위, 오, 왼, 아래. 오케이. 어이구야. 어, 야, 야, 잠깐만, 얘 죽겠다. 이거 바꾸는 거였어요. 아. 어머. 어이구. 헉! 저거 저 중력 있어서 저기 날아가는 거 아니야? 싸워야 돼? 근데 어떻게 이겨? 헉! 와. 됐다. 뭐지? 오.
얘가 됐다. 삑삑이. 아까 그 아래 타깃이 떴었거든요. 근데 어디서 하는지 몰라가지고. 왔다. 가자! 삑삑이가. 딱 보니까 또 이거 껴야 된다. 이거 안 깨져. 자, 삑삑이. 뭐야, 왼쪽 오른쪽에 두 개 있지? 나 왼손잡이니까. 잠깐만, 이거 돌리는 건데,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겠구만. 됐죠? 어디 보자. 뭐지? 가자! 아우! 어, 깜짝이야. 아이고, 삑삑이 미안하다. 딱 보니까, 파샹! 와, 와, 와. 자, 자, 오케이. 빡, 삑삑아, 넌 갈 수 있지? 아니, 내가 날려줄게. 넌 날려주는 게 나을 것 같다. 자, 이렇게 갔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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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잠깐, 삑삑이. 저 지금 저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디 틀리지 않고. 아, 잠깐, 너 왜 왔냐? 가라, 삑삑아. 그쵸? 네가 못하는데, 이거? 됐다. 됐고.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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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 약간 지금 방어막이 펼쳐져 있으니까 지금 여기 저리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방어막이 있다면 방어막 깨트린 것도 뭐가 있겠죠? 자, 보자, 보자. 딱 보아하니까 느낌적인 느낌으로 올 때. 하, 아. 하라! 어, 이게 좋네. 이거 이렇게 던지는 시스템. 이걸 예전부터 알았어야 됐어. 가자, 삑삑아. 그래서 이 정도면, 아유! 삑삑아. 자, 삑삑아. 갈 수 있지? 오케이.
좋았어. 자, 다시 나에게. 여기 원, 투. 됐어. 이제 어디로 가는 거지? 저기구만. 자, 빨리 가자, 삑삑아. 우리 친구. 이제 나쁜 애들 온다. 이거 백 퍼센트 나쁜 애들 온다. 빨리, 빨리 와! 빨리! 자, 삑삑아. 지금 음악, 음악부터 지금 심상치 않죠? 심상치 않아요. 왔다. 왔다, 왔, 역시 왔군. 역시 왔어. 제 보스, 보스몹 왔죠? 보스몹. 자, 우리 할 수 있어? 자, 삐아가. 가자. 와라, 와라, 와라. 오! 와. 똑똑한데? 그러면 나도 머리에 써야지. 하라. 와라. 아유, 너, 너까지 던질 뻔했다. 뭐지? 이거 아까, 어우, 어머머머머머머머머. 피아가! 피아가 내가 위험하다. 빽빽아. 여기 낙서, 아, 와, 이거 장난이 없구만. 장난이 없어요. 너 또 왔니? 아, 아이고, 아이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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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와, 계속 던지네. 너도 알아. 삑삑아, 너도 사. 오케이. 됐어. 와, 애들이 계속 오는데? 오! 와, 이게 진짜 끊임없다, 끊임없어. 아, 가자. 어, 근데 이게 잔인할 수 있는 걸 이런 레고로 표현한다는 게 너무 귀엽네요. 핫! 오케이. 솔직히 이게 그냥 보면 잔인할 수 있죠. 됐어. 오케이, 다 열렸죠? 자, 가자. 스타워즈를 본 적이 없으니까. 잔인한 거 아니에요? 원래 이렇게 약간 강성검이 또 이게, 어? 죽지만 않으면. 어우, 야. 아, 왜 이렇게 죽냐. 아, 아.
됐나? 어, 됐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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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얘들 계속 죽인다. 나, 나, 나 저 안으로 그럼 들어가면 되나? 들어가도 되는 거겠죠? 한번 들어가 볼까? 쟤 잡아야 되는 건가? 삑삑이. 왔다. 맞아. 됐다. 역시 그냥 가는 게 맞네. 역시 우선 한번 가봐야 돼. 절대 아, 싸운 다음에 가야겠다 이러면 안 돼. 우선 한번 가보고 아니면은 안 가는 거죠. 음, 이것도 보니까 얘로 빼고 빼서 보니까 이걸 연결하는 것 같은데 너가 여긴가 그럼? 아이고. 아유, 나 아니다. 미안해. 조정이 안 되네. 오케이. 얘가 빨간색이 아래. 오케이. 이런 게임 보면 원래 이렇게 반대로 껴주면 되는 경우가 많죠. 돌아가! 됐다. 야, 혹시 내 이럴 줄 알았어. 내, 내 직감으론 원래 이런 게임은 어린이들이 주로 하는 게임으로서 오, 위, 아래, 왼. 오, 위, 아래, 왼. 오케이. 가자. 똑똑하죠? 와라! 딱 보니까, 딱 보니까 딱 감이 맞죠? 자, 어, 이건 뭐야? 어, 이거, 이거 끼는 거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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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주, 여주 와. 여주! 여주, 여주. 여주 어디 갔어? 자, 빼서. 그럼 분명히 여기 나오겠죠? 이것도 빼고. 해서, 어이구, 어이구. 자, 이거 빼서, 여기 껴주고. 이것도 껴주고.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잘하고 있어. 자, 이거 딱 보니까 이제 조정하는 거 됐죠? 조정한 거 됐어요. 왔고, 왔어, 왔어. 저걸로 못 쏘는 거야. 내가 보니까.
비켜! 나 할 게 많은 사람이라고. 자. 아, 너, 너 아니야, 너. 오케이. 자, 그 다음엔, 그 다음엔, 딱 보니까, 아, 왜 이렇게 얘를, 네가 있냐. 아, 너 가만히 있어봐. 아, 기다려봐요. 비버튼 누를 거야. 얘 누구지? 아, 여기 아직 내가 못하는 거다. 여기, 얘, 너 와. 이제 너가 필요할 때야. 자, 자, 봅시다. 오, 왼, 아래, 위. 오, 왼, 아래, 위. 됐어요. 그 다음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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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오케이. 자, 얘를 저희, 저희, 저희로 끼워야 돼요. 내가 보기에는, 아, 안 들어지는데? 아, 이거 조정하는 거구나. 아, 이거 조정하는 거였네. 어, 어딜, 어딜 조정하는 거지, 근데? 저건가? 저거, 저건가? 저거? 이거 같죠? 이거 조정하는 것 같은데? 아, 이게 조정하는 거였네. 이제 저거 쏘면 되는 것 같은데? 자, 자, 이제 또 B 버튼 눌러가지고, 아, 어, 잠깐만. 내가 내 거 쳤네? 어, 애들 끊임없이 온다? 오케이, 오케이. 잘하고 있어. 넌 짱이야. 넌 최고야. 자, 오케이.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네, 됐어요. 자, 이제 캐릭터 서치 로보니노. 로보니노가 누구야? 강성은 좋다니까요. 자, 이제 이거 쏴야 되는데? 아, 가만 있어봐. 너가 쏘니? 아, 얘 쏘려고 할 때마다 계속 오네? 아, 저기구만. 저기로 가라는 것 같은데? 어, 뭐였다, 뭐였다.
어이구. 어, 탈출한다. 쟤 탈출한 것 같은데, 역시. 나쁜 애는 탈출했네요. 아, 저걸로 내가 목표를 직접 박은 거구나. 원래 나쁜 애들은 목숨이 질겨. 나 알고 보니까 나쁜 애들 제일 착하고. 오케이, 씨 삼 피 영. 어, 뭐야, 캐릭터 하나밖에 없어? 새로운 애? 자, 골드 블럭 하나 더 얻었고요. 맞, 맞아. 생각해보면 그러네요. 착한 애들 머릿수로 싸우잖아요. 그럼, 맞아. 그랬어. 착한 애들에서 혼자 싸우는 애들은 거의 대부분 없는 것 같아. 동료 있고. 자, 바로 가보죠. 어, 이건 뭐지? 오예. 가자. 얘도 이제, 이제 이 네 번째, 한, 한 다섯 차트까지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챕터 삼을 끝낸 뮤정은 챕터 사로 들어가는데, 과연 이번에는 얼마나 잘 찾고 얼마나 빨리 깰 수 있을 것인가? 과연 그의 활약은 어떤가? 보도록 하겠다. 자,
음? 아, 아, 에이,
어, 쟤 약간 이구아나인가? 어, 쟤 좀 약간 더운 곳 같은데? 어, 새로운 캐릭터야. 넌 어떤 능력이 있는지 봐야겠다.
아, 음, 아하, 아주, 아, 에스메버.
어이구.
<laughs>
쟤도 한번 어떤 능력이 있는지 봐야 돼요. 뭐지? 약간 능력이, 아, 얘도 약, 그 돌리는 능력 있구나. 그 속도가 좀 빠른 것 같은데? 얘 속도가 좀 빨라요. 어떤 능력이 있는지 다 봐줘야 돼. 이건 또 뭐지? 뭐야, 별게 없는데? 얘 너 무슨 능력이니? 얘는, 얘는 뭔 능력이지?
얘는, 오, 얘 깨트리네? 어, 문어성장. 아, 캐리비안 해적도 참 예전 많이 봤죠. 여기로 가면 되는 건가? 자, 가보자. 오, 어머이, 어머이, 어머이. 자, 근데 우선 나는 검으로 싸우는 게 제일 때리기가 편해가지고. 얘, 얘 나쁜 애 같은데? 얘 나쁜 애죠? 아닌가? 우리 편인가? 뭔가 이걸로 뭐 하는 것 같은데? 아, 얘도 이런 거 있네. 오케이. 어떤 거 언제 알았어. 얘도 그, 그거 있네요. 이렇게. 착한, 아, 애들이, 아, 다 비슷비슷, 어, 야, 아, 이게 너무 헷갈려. 아, 잠깐만. 뭐가, 너무 낭떠러지가 많은데? 이건, 여기는 길을 잘 헤매면서 가야겠어요. 어, 트럭? 뭐 하는 거지? 클론 라디오 캔 커밍 트럭? 라디오? 이건 내 라디오? 이거 아니야? 여기로 어떻게 들어가는 거지? 잠깐만, 얘들 능력이 있거든요? 그 능력을 잘 봐야 돼. 아, 쟤인가 보다, 얘 라디오. 얘 같은데? 커밍. 얘인가 보다, 얘. 얘가, 어, 얘가 어떻게 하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요. 어, 이거, 이것도 돈 나오네? 얘로, 얘가 얘들 조정하는 것 같아. 봐봐. 역시 그렇지 않습니까? 자, 가자. 이렇게 조정해서 이걸 못 하는 것 같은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정, 역시 조정하는 것 같았어. 내가 보기엔, 이렇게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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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계속 쏴, 계속. 오케이. 내 이럴 줄 알았지? <laughs> 낭떨어지라니. 어이구! 나쁜, 나빠, 나쁜. 어, 이거 내 거, 내 거 없앴네? 잠깐, 잠깐. 이것도 딱 보니까, 자, 이것도 느낌 옵니다. 느낌 옵니다. 제 느낌으로 얘로 바꿔서 이렇게 쏴줘야 돼요. 보니까 얘로 쏴줘야 돼, 얘로. 얘가 왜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열어주면, 자, 얘가 열어주면, 자, 잠깐만. 아, 그래서 바꿔서 가자. 잠깐만, 얘가 아닌 것 같은데. Y. 그래, 누구야? Target clone. Target clone. 누구로 바꾸는 거지? 누구로 바꾸라는 거지? 음. 여기, 여기 얘가 열었는데? 이걸, 이걸 또 고쳐줘야 되나? 허허. 잠깐만요. 얘 같은데, 얘가? 얘로 뜨는 건데? 맞아, 얘 맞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습니다. 이해했어요. 자, 얘를 바꿔서 얘로 이렇게 열어주고 얘로 얘 뜨는 거야. 아닌가? 아, 여기서 뚫어야 되는구나. 자, 이렇게 뚫어서 이번 얘가 잡으면 완전히 열리겠죠? 그때 또 이번에는 딴 얘로 바꿔서 그리고 또 어떻게 들어가는 거지? 아, 이거만. 이거다. 음, 다 뗐어. 아, 이거 아래 붙여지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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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런 거구만. 이런 거였어. 자, 오케이, 됐습니다. 후! 가자. 아니, 이게, 이게 딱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 보느라고. 자, 어, 이거 머리를 써야 되네. 어, 머리, 머리 쓰는 게 제일 힘들어. 이렇게 또, 오케이. 여기 다 죽네. 이것도, 이것도 딱 보니까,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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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여기다. 오케이, 여기다. 오케이. 여기 가면 되나? 거기로 가면 돼. 어우, 어, 머리를 너무 많이 쓰면 머리가 아파서 그래요. 네. 자, 이것도 분명히 걸친 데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어, 이게 빨간색 블록이 있, 있네. 이렇게. 이런 빨간색 블록이 있거든요. 이런 걸, 이런 걸 이렇게. 여기도 얘도 여기 있네. 오케이, 됐어.
맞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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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이게 화면을 잘 봐야 돼요. 화면을 크게 봐야지 잘 보이게 되는 법이라서. 음흠. 왔군. 자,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난 짱이야. 난 멋있어. 난 짱이야. 난 최고야. 난, 난 자비로워. 그래.